지오라인의 조성규 대표입니다. 오늘 보실 내용은 지속 가능한 지구를 위한 선택, 플러그앤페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얼마나 지속 가능해질지 좀 관심 가지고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기후변화 위기를 겪고 있죠. 근데 아쉽게도 지금 이제부터 기후변화 위기가 조금씩 시작되는 거지 아직 제대로 된 거는 아직 겪지도 않았습니다. 코로나 위기라고 그러는데 이 그림 보시면 코로나 위기는 저기 굉장히 작게 있습니다. 기후변화 위기는 지금 저희가 이 자리에 진짜 서 있지도 못할 만큼의 큰 위기를 가져올 수 있다는 것이 작은 징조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나라들에서 내연기관차 판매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조만간 다 금지가 될 거고요. 우리나라도 여기에 동참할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이 돼가고 있습니다. 그런 덕분으로 이제 그린 뉴딜이다 해서 저도 이 자리에 쓸 수 있고 발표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서 굉장히 또 좋은 기회라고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내연기관차가 없어지면 어떻게 할까요? 결국 전기자동차를 타야 될 텐데 전기자동차는 전기차 충전기가 필요합니다. 근데 전기차 충전기 시장 잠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기차 충전기 시장 재밌습니다. 민간 충전 사업자가 전 세계적으로 난립해 있어요. 기술적인 어려움이라든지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아무나 들어올 수 있는 시장이고요. 근데 실질적으로 수익성을 내지 못하다 보니까 정부나 지자체에서 세금으로 사업을 할 수 있도록 기형적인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력회사 입장에서는 정부 보조 없이 이걸 하다가는 전력회사가 수익을 낼 수가 없으니까 그거는 민간 사업자하고 지자체가 뒤집어 써라. 그래서 전력회사는 별로 관심이 없는 게 전기차 충전 시장입니다. 전력을 공급하는 건데 전력회사가 관심이 없어요. 그리고 정유회사도 혹시 주유소에서 충전하면 어떻게 될까? 이런 막연한 기대를 갖고 있는데, 곧 그런 꿈이 깨어질 날이 멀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렇습니다. 전기차 충전이 이렇게 되는 이유는 전기차 충전 사업 가지고 돈을 벌 수가 없기 때문이고, 지금까지 나와 있는 모든 기술이 기술에 불과하고요. 산업이 전혀 없습니다. 수익을 낼 수가 없고 앞으로 나오는 모든 전기차 충전과 관련된 기술들도 수익을 낼 수가 없는 것이 전기차 충전의 특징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무료 충전 돈 못 벌겠죠. 유료 충전입니다. 왜 전기를 100원에 사서 300원, 400원씩 받는데도 수익이 안 날까요?
예, 고정적인 이동통신 요금이 들어가고요. 대기전력 요금 들어가고 고장이 자주 나다 보니까 순회 점검을 하고 수리를 해야 됩니다. 그 비용을 요금에 반영을 하더라도 수익이 나지 않아서 ROI가 8%짜리 이런 사업이 됩니다. 돈을 벌 수가 없는 것이 전기차 충전 사업의 특징이고, 이거는 굉장히 공식적으로 정보를 저희가 수취한 부분입니다. 여기에 좀 마땅한 솔루션이 없었을 텐데요. 저희 제품 한번 보시겠습니다. 차량에서 개인 소유의 이동형 충전기를 가지고 나와서 벽부에 있는 파란색 콘센트에 연결을 합니다. 그리고 자물쇠를 걸고요. 차량에다가 연결하는 걸로 모든 행동이 끝났습니다. 그래서 전기차 충전할 때 필요했던 결제 카드하고요, 스마트폰 앱 결제 필요가 없어요. 단순히 꽂으면 결제가 됩니다. 자, 어떻게 지금 뭐 한 거죠? 네, 요 원리를 좀 설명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요 그림에서 보실 것 같으면 이 파란색 콘센트 내부에는 건물 ID 정보가 들어있고요. 충전기 내부에는 이 심카드하고 그 계량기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누가 어느 장소에서 얼마만큼의 전기를 충전하는데 사용하느냐, 요걸 알 수 있게 되는 거고요. 요거를 LTE망을 통해서 저희 플랫폼 서버에서 수집을 하고, 바로바로 결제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한 달 사용량을 자동이체 방식으로 후불 청구를 하는 방식을 취합니다. 그래서 결제를 일일이 하실 필요가 없고 자동으로 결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때 받은 충전 요금 중에 전기 요금에 해당하는 물량을 전력회사에 보냅니다. 네, 그때 충전 정보를 같이 드리는 거죠. 그리고 한국전력 같은 전력회사에서는 이미 돈과 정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해당 건물에서 전기차 충전 물량을 뺄 수가 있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운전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자유롭게 충전할 수 있는 환경이 구축이 되고요. 그리고 건물 입장에서는 전기차를 충전하든 안 하든 요금이 같게 형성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큰 효과를 벌어지는 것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기존 전기차 충전 인프라 비용을 98%를 절감을 해버리고요. 심지어 고정식 운영 비용은 전혀 발생하지 않는 그런 사업 모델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력회사가 이걸 운영을 하더라도 수익을 낼 수 있겠죠. 정부 보조금 사업에 의존하지 않을 수 있는 통로가 열리게 되는 겁니다. 자, 요거를 보실 것 같으면 저희가 유럽에 진출을 하는 과정에서 슬로베니아에 있는 전력회사로부터 받은 LOI입니다. 여기서 보실 것 같으면 특징 중에 하나가 콘센트와 같은 인프라는 전력회사가 설치를 하고 이동형 충전기와 같은 이 이동 제품, 이거는 신차 판매에 같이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르노, 그리고 기아, 볼보 이렇게 3개의 브랜드에 대해서는 이미 협의가 끝난 상태로 있고요.
그 다음으로 보실 거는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일이 사실 벌어지지 않는데 유럽에서는 자동차를 가지고 국경을 넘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기 나라에서만 충전이 돼서는 안 되고 옆에 나라, 그리고 뭐 북유럽 사람이 남유럽에 와서도 충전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건 글로벌 충전 로밍 서비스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통신도 로밍이 돼야 되고요. 결제 과정에서도 전력회사 간에 로밍 결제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조치가 필요해야지 요걸 완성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가 견적 작업을 하고 있는 국가들하고 이런 연계를 진행하는 중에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또 하나 저희 제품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것 같으면요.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무전력 보안을 제공하는 시스템입니다. 그러니까 저희 파란색 콘센트는 항상 꺼져 있습니다. 켜져 있지 않아요. 단지 충전할 때만 전기를 줍니다. 인증이 돼서 충전할 때만 전기를 주는 제품이고요. 자동 결제가 제공이 됩니다. 자, 그리고 정전 후 자동 재복구가 되는 전 세계 유일의 충전 시스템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동작 원리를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요. 충전기에다가 콘센트 ID 정보, CPU, 콘센트 CPU에서 충전기 쪽으로 ID 정보가 넘어갑니다. 근데 이 충전기가 다시 플랫폼 서버를 통해서 그쪽에 제공을 하고, 서버에서는 이 충전기를 쓰는 사람이 요금 미납이 없는지 또는 뭐 도난 제품인지까지 확인한 다음에 충전 승인을 내주는 거죠. 그럴 때는 개별 패스워드, 아이디에 맞는 개별 패스워드를 충전기에 보내주고, 충전기는 다시 콘센트에 그 패스워드를 입력해서 인증을 받아야지만 전기 공급이 개시되는 그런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요걸 이제 단순히 전기차 충전 분야만 볼 게 아니라 좀 시야를 좀 넓혀봤습니다. 지금 신재생 에너지 비중이 확대되다 보니까 참 재밌는 일이 벌어지더라고요. 지금 우리나라 제주도에서는 풍력 발전하고 태양광 발전을 통해서 전력 생산이 너무 많이 되다 보니까 그리드에서 끊어버립니다. 전기가 너무 많이 발생하니까 이거를 연결시켜서 저기 소비할 수가 없기 때문에 발전소에 발전되는 전기를 끊어버리는 형태가 이미 벌어지고 있고, 이 뉴스를 보실 것 같으면 우리나라 2월 달에 국내 태양광 풍력 발전이 너무 많아져서 굉장한 큰 위기가 올 뻔했다라는 얘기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특징은 굉장히 이런 기상 기반 데이터를 바탕으로 신재생에너지 발전량에 대해서 우리가 잘 스터디가 안 돼 있구나라는 걸 좀 느낄 수가 있었는데요. 이런 부분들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이런 IBM weather 데이터라든지 이런 것들을 적용을 해서 지역별로 설치되어 있는 신재생에너지 시설에서 얼마나 많은 전력이 생산이 될 것인지를 판단할 수 있는 방법들이 응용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혼자 다 한 것은 아니고 저희 파트너를 맺은 기업하고 이런 부분들 전체적인 내용을 한번 스터디를 해봤는데요. 이렇습니다. 그 데이터를 기반해서 전력 수급을 예측을 하고 거기에서 불확실성까지 같이 제거를 한다 그러면은 저희가 굉장히 신뢰할 수 있는 전력망이 되지 않겠느냐는 판단을 해본 것입니다. 예, 신재생 에너지를 포함해서 얼마나 전력이 발전할 수 있을지를 저희 플랫폼 서버에서 수집을 한 다음에 그 부하나 발전량에 따라서 이 EMS라는 시스템을 통해서 좀 제어를 하게 되는 부분이 나오는 건데요. 여기서 특징을 보실 것 같으면은 그 건물에 들어온 전기에 대해서 두 가지 형태로 부하를 분리하는 형태를 가져갑니다. 하나는 일반적인 부하, 주택이나 이런 사무실 환경에서 사용하는 전기에 대한 부하하고요. 전기차 충전 부하를 저희가 분리를 하는 겁니다. 전기차 충전은 지금 당장 하지 않더라도 그렇게 큰 문제가 안 생깁니다. 전기가 부족할 때 전기차 충전을 끊는다 해서 전기차를 운행하지 못하거나 그런 문제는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걸 전기차 충전 부하를 언제든지 제어할 수 있으면 우리들은 굉장히 전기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전기차 충전은 잠시 시간이 지연될 뿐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거를 하기 위해서 요 EMS 안에서 전기차 충전 부하와 주택에서 사용하는 일반적인 부하를 분리를 하고 문제가 발생할 경우에 전기차 충전 부하를 굉장히 빠르게 차단을 시키는 방식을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것이 뭐냐면 그냥 뭐 단순합니다. 그냥 누전 차단기 속도로 전기차 충전을 꺼버리기만 하면 건물 전체에 정전은 발생하지 않을 것이고 지역에 정전이 발생하지 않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현장에서도 이런 문제가 벌어질 수 있겠죠. 갑자기 에어컨 사용량이 폭증한다든지 인덕션 레인지로 요리를 많이 하신다든지 이 건물 자체의 전력 부하가 커져서 총량이 문제가 생겼을 경우에 주택에서는 잘 쓰실 수 있되 전기차 충전에 대해서만 빠르게 누전 차단기의 속도로 전기를 끊어버리는 형태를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굉장히 안전한 방식으로 운영이 가능합니다. 예측이 좀 틀려도 괜찮아요. 예, 백업이 되기 때문에 언제든지 전기를 끊어버릴 수 있는 그런 구조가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전기차 충전기를 실제 하루 중에 사용하는 시간이 굉장히 짧은데요. 이 용량을 설치하는 비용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들어갑니다.
즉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전체적으로 설치할 경우에 뭐 수십조 내지 뭐 수백조 이상 충전기 설치 비용보다도 이런 송배전 설비에 대한 비용이 어마어마하게 커질 것이고, 이 부분을 진짜 앞으로 모든 국가가 함께 고민할 수밖에 없는 그런 영역이 될 수밖에 없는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이 충전에 대해서도 실시간 변동 요금제를 좀 적용하면서 부하를 관리할 수 있는 걸로 또 응용이 가능한 부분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0.03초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충전기를 직접 제어하는 방식으로는 누구든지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할 경우에는 시간이 뭐 최소 3초 이상 걸리다 보니 지역적인 정전 그리고 건물 자체의 정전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배전 설비를 확충하겠죠. 그러면 이 비용이 국가적으로 우리나라만 봐도 뭐 300조 이상의 추가 비용이 발생을 하는, 기존의 충전기를 이용했을 때는 그런 많은 비용이 발생한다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저희 지오라인은 지속 가능한 지구를 위해서 전기를 온라인으로 공유하자는 목표를 가지고 만들어진 기업입니다. 예, 발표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